와, 날파리들 진짜 미치겠다.
복잡한 도시를 떠나 한적한 산골에서 지내고 있는 쏘키. 요즘 기온이 올라가면서 그에게 고민이 생겼다.
이제 날씨가 한낮에는 더워요. 집에 날파리들이 갑자기 자꾸 들어오는데 얼마 전에 비 한 번 오고 나니까 더 심해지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야, 이것 보세요, 날파리.
와우, 농촌이라 벌레가 많긴 하지만 날파리가 이 정도나 있다니. 쏘키가 왜 기겁하는지 알 것 같다. 이렇게 많으면 화장실에서 편하게 일을 볼 수 없을 것 같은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벌레 영상은 시청자분들이 요청해서 제가 만들어드린 거지만 저는 사실은 벌레를 극혐합니다. 날파리들 다 잡아 없애버릴 거예요. 에프킬라 사려면 또 읍내까지 한참 나갔다 와야 되니까 살충제를 직접 만드는 걸 보여드릴게요. 버리는 쓰레기로 날파리 살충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담배꽁초로도 돼요.
담배꽁초로 날파리 살충제를 만들겠다고? 쏘키가 밖에서 뭔가를 만들고 있다.
일단 이 페트병을 반으로 잘라줄게요. 여기에 설탕 한 숟가락 넣고요. 퐁퐁도 약간 넣어줍니다. 다음 식초 두 스푼 넣고요. 그리고 물 조금 넣어줍니다. 이걸 잘 저어주면 이게 날파리들이 좋아하는 천연 살충제입니다. 여기서 아까 잘라낸 페트병 뚜껑을 열고요. 이걸 거꾸로 뒤집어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걸 테이프로 잘 붙여줍니다.
쏘키가 만든 살충제를 화장실에 놓고 있다.
날파리들이 주로 서식하는 장소가 이런 하수구 근처잖아요. 하수구 속에서 알을 까고 번식을 하니까 여기에 살충제를 놓게 되면 파리들이 이 냄새로 유혹을 당했다가 주방세제의 화학성분을 먹고 하늘나라로 가는 거예요.
실제로 이 방법으로 효과를 봤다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만약에 집에 맥주가 있으면 맥주로도 만들 수 있어요. 이 통에 일단 맥주를 부어주세요. 여기에 설탕을 넣어주고요. 이걸 잘 저어주세요. 그리고 뚜껑을 이렇게 살짝 덮어주기만 해도 날파리가 이 냄새 맡고 안으로 들어왔다가 물에 빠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못 나가고 물속에서 익사하게 되는 거죠.
쏘키가 주방으로 들어오더니 냄비에 물을 받고 있다. 받은 물을 가스레인지에 올려서 끓이고 있다.
화장실 배수구에 있는 날파리 알들을 뜨겁게 없앨 겁니다. <laughs>
뜨거운 물을 배수구에 부어서 날파리가 번식하는 알들을 없애고 있는 쏘키. 뜨거운 물은 날파리의 알뿐만 아니라 관에 끼어있는 더러운 기름때들도 씻겨지는 효과가 있다. 그리고 그가 방으로 들어와 뭔가를 찾고 있는데 그는 옷가지를 뒤져보고 있다.
이거 아마 옛날에 사셨던 분들이 두고 가신 것 같아요.
쏘키가 스타킹을 가위로 자르고 있다. 자른 스타킹을 배수구의 뚜껑에 씌워주고 있다.
아마 이걸로 날파리가 관 속에서 올라오는 것을 차단하려는 것 같다.
이미 집안에 들어온 날파리들은 방금 살충제로 없애지만 나중에 새로 또 날파리들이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스타킹 망사를 씌워서 아예 차단을 하고요. 또 이렇게 해놓으면 머리카락이나 이물질이 배속으로 들어가는 것도 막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담배가 있으면 담배로도 살충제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담배 있으세요? 아, 저도 담배 안 피우는데.
쏘키가 담배공초를 줍기 위해 밖으로 나왔다. 시골길 어딘가에 담배공초들이 버려진 게 있을까 싶어서 나왔는데 한참 동안 땅만 보며 걷는 쏘키.
담배공초가 어디 있을까? 제가 살던 서울집 아파트였으면 흡연 장소가 따로 있으니까 거기 가면 담배공초들이 많거든요. 근데 시골에 오니까 사람이 없어서 그런가 길바닥에 담배공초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담배공초를 찾느라 한참을 걷고 있는 쏘키. 만약 그가 흡연자였다면 담배가 있었겠지만 그는 담배를 피우지 않은 비흡연자다 보니 이렇게 한참 동안 시골길을 걸으며 떨어진 담배공초가 없는지 살펴보고 있는데 이렇게 걷다가 읍내까지 가는 것은 아닐지 담배공초를 줍기가 쉽지는 않다. 한참을 걸은 끝에 어느 작은 공사 현장에 오게 된 쏘키. 여기에 오니까 길에 담배공초가 많이 떨어져 있다.
와, 여기 담배공초가 모여있어. 와, 여러분 기뻐해 주십시오. 드디어 담배공초가 모여있는 장소를 찾아냈습니다. 와, 여기서 담배 누가 피우셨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
쏘키는 무슨 산삼을 찾아낸 사람처럼 기뻐서 신나게 담배공초들을 줍고 있다. 담배공초를 다 줍고 돌아온 쏘키.
주워온 담배공초들을 통에 부어주고요. 그리고 물을 부을게요. 이 상태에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시간이 흐른 후에 담배공초들을 모두 꺼내준다. 그리고 이 물을 아까 배수구에 붓는다. 담배에는 다량의 타르와 니코틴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작은 벌레에게는 이 성분이 생명에 치명적인 독극물과 같아서 벌레 박멸에 아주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 우리는 예전에 바퀴벌레 흡연 실험 영상에서도 담배 연기를 맡은 바퀴벌레가 저 세상으로 떠난 것을 확인했었다. 그리고 아까 사용한 맥주병을 화장실 배수구에 거꾸로 세워놓고 있다. 아마 방금 부었던 살충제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맥주병으로 배수구를 막아놓는 것 같다. 편안하게 쉬러 왔다가 제대로 쉬는 날이 없는 쏘키의 시골 생활. 다음 편이 궁금하시다면 구독해주세요.